안녕하세요. 러시안 점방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작년에 비해서 올해 굉장히 따뜻한 봄이라고 합니다. 이제 겨우 4월에 접어들었는데 벌써 길에는 벚꽃이 활짝 폈더라고요. 저도 얼른 리딩 마치고 밖에 나가서 꽃구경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4월 첫째 주 주간 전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는 평소처럼 총 4장의 결론 카드가 놓여 있습니다. 이 카드들은 다음 한 주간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일들에 대해서 조언해 줄 텐데요. 여러분들은 본인에게 잘 맞는 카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imaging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심장에 가까운 왼손을 화면에 올려놓으시고 두 눈을 감고 저를 따라 imaging을 해주세요. 카드의 스프레드와 매칭을 통해서 다음 한 주간 내가 알아두면 좋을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해주세요. 기쁜 일들은 더욱더 기대할 수 있게, 슬픈 일들은 대비할 수 있게, 나쁜 일들은 미리 대비하고 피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나에게 잘 맞는 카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라고 말입니다. 자, 제가 다섯을 천천히 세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방식대로 조금 더 imaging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5, 4, 3, 2, 1. 자, 이제 imaging을 마치셨으면 두 눈을 뜨고 화면을 바라봐 주세요. 여러분들의 시선을 강하게 잡아끄는 카드가 보이시나요? 혹시라도 카드로 선택하기 힘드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요가 자세 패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나 세 개의 카드 또는 요가 자세 패치가 눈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리딩을 모두 다 들어보시고 본인에게 상황에 맞는 카드의 리딩을 다음 주에 조언으로 삼으시면 되겠네요. 저는 왼쪽 하단 하늘색 허리를 거꾸로 뒤집고 있는 요가 자세 패치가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요가 자세 패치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카드에 매칭해 드릴게요. 자, 이제 카드 매칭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랜덤 셔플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카드가 모두 정해졌네요. 왼편에서부터 C, B, A, D 카드가 되겠습니다. 이제 아래쪽 인포메이션 그리고 챕터에 각 리딩의 타임라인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이제 본인이 선택하신 카드의 리딩으로 건너뛰기 하셔서 다음 한 주 러시안 집시 카드가 전해주는 조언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작별 인사는 각 리딩의 끝부분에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링크 꾹 하고 눌러주세요. 여러분들과 제가 픽한 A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매칭된 그림은 집 역방향입니다. 새로운 일을 계획할 땐 실패할 수 있다. 즉 앞으로 나아갈 생각보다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더욱더 집중해야 될 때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벌일 때가 아닙니다. 앞으로 나아가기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것이 다음 한 주 여러분들께 훨씬 더 좋은 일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 외부 활동보다는 오히려 한 곳에서 진득하게 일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성과가 좋다라고 하니까 이 조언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편지 정방향 그림 매칭되었네요. 멀리서부터 반가운 소식이 전해질 수 있다. 아마도 다음 주 초쯤 도착할 것 같고요. 소식이나 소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해외에서 어떠한 물건의 부품을 주문했는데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고 있지만 다음 주쯤 도착할 것 같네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양이 왼쪽 방향 그림 매칭되었습니다. 모욕을 받았을 땐 감정을 잘 숨기고 위험 있는 태도로 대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양이와 놀다가 팔을 할퀴었다고 해서 고양이에게 화를 낼 수는 없는 법입니다. 상대가 본인의 실수를 인지하지조차도 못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일일이 화를 내는 것은 오히려 어른스럽지 못한 일입니다. 속된 말로 정의하자면 깊은 빡치는 일이 있다고 해서 화를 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짐작가는 바가 있네요. 감정 조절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명심할게요. 다음으로는 영구차 오른쪽 방향 그림 매칭되었습니다. 일시적이긴 하지만 컨디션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 건강에 대해서 조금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도 그렇고 다음 주도 예상에 조금 무리를 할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이 조금 많거든요. 그래도 건강 잘 챙기고 컨디션 관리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러시안 집시카드의 팁 잘 들으셨으니까 다음 주 건강하게 보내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다음으로는 모닥불 역방향 그림 매칭되었네요. 어려운 시기가 다가와도 주변 사람들의 도움 또는 사랑으로 훈훈하게 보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 주변의 환경이 아무리 치열하고 힘들더라도 여러분들을 지탱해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또 그럴 만한 이유도 있고요. 한밤의 냉기나 서리는 결코 여러분들께 어떠한 피해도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훨씬 더 뜨겁고 강렬한 존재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으니까요. 어둡고 차가운 밤이 다가오더라도 결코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제 결론카드까지 도달했습니다. 소년 역방향 그림이 매칭되면서 결론카드의 방향이 정해졌네요. 먼저 소년 역방향 그림은 뜻하지 않았던 만남이나 데이트를 의미합니다. 어떠한 형태로 여러분들께 나타나든지 간에 즐거운 시간 또는 기분 전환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기회 잘 살리셔서 스트레스 풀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위쪽에는 길 오른쪽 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즐거운 여행이나 나들이길에 여러분들이 동참할 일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마침 날씨도 좋고 벚꽃도 만개하고 1년에 딱 한 번 찾아오는 이 봄날의 정취 꼭 만끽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른쪽에는 태양 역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차가운 마음이 당신을 얼어붙게 만들 것이다. 이것은 주변에 어떠한 나쁜 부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조금 지치고 힘들어서 마음 자체가 얼어붙는다라고 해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주 일이나 생활에 지쳐서 마음이 조금 얼어붙을 때 앞서 나왔던 모닥불 역방향 그림을 떠올려 보십시오. 마음은 여유를 잃고 차갑게 얼어붙을 수 있지만 주변의 따스한 온기가 당신을 감싸주게 될 것입니다. 이 부분 한번 믿어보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아래에는 개 오른쪽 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친구의 도움을 받게 될 것이다. 즉 힘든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을 서포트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주변에 있으니까 이 도움 흔쾌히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A카드를 정리해보자면 다음 한 주도 일 많고 지치고 힘겨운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쁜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아니고요. 그저 일이 힘들 뿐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주변에 여러분들을 지탱해주고 도와주는 친구, 주변인들이 있을 테니까 혼자서 끙끙 앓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참 다행이네요. 또 빡치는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른스럽게 마음 잘 다독이시는 것이 여러분들을 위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이미지 메이킹 잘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기분을 전환해 줄 만한 이벤트도 있을 테니까 너무 일상에만 지쳐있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쁜 만큼 건강관리도 꼭 잘 하도록 하시고요. 이것으로 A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리딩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주 토요일 주간 점방 시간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무탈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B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매칭된 그림은 다리 왼쪽입니다. 어디를 가든 과거가 따라다닐 것이다. 이것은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겠습니다. 과거의 실수가 오늘날 드러나서 오히려 여러분들께 악영향을 끼치거나 또는 과거에 여러분들이 쌓아왔던 스펙들이 오늘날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양쪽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갑자기 생겨난 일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과거와 관계된 일들에 대해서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으니까 일과 관련돼 있어서 도움이 필요할 때는 과거의 경력을 잘 꺼내보도록 하십시오. 또 과거의 악연을 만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낮 왼쪽 방향 그림 매칭되었습니다. 재앙으로부터 탈출한다. 다음 주 가슴 쓸어내릴 만큼 놀랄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금방 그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즉, 가슴 철렁한 한순간이 생길 수가 있겠네요. 또 과거에, 즉 지난주 요즘에 일이 잘 풀리지 않으시는 분들도 이제 그것으로부터 탈출할 때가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운이 참 나쁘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한테는 반가운 그림이 아닐 수가 없겠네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다음 주 여러분들 앞이 막막한 일이 생겼을 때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것에 순순히 당하고만 있을 운명이 절대 아님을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클로버 정방향과 성 오른쪽 방향 그림이 서로 이웃해서 동시에 매칭되었습니다. 먼저 클로버는 행복, 욕망의 충족, 즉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 때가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게다가 성 오른쪽 방향 그림은 삶의 늘지막히 여러분들은 안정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숙원해왔던 것들, 이제 여러분들이 얻을 때가 되었다라고 해석되는 부분인데요. 앞서 나왔던 낫그림이 이야기했던 것과 똑같이 이제 여러분들의 혼란의 시기는 끝나고 안정을 되찾을 때가 왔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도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부디 다음 주부터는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네요. 또 바로 이어서 곰 오른쪽 방향 그림도 매칭되었는데요. 노력이 결실을 맺는다. 즉 우직히 여러분들이 해왔던 일들이 있다면은 이제 좀처럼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일이 마무리되고 결실을 맺을 때가 다가왔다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곰이 강을 바라보면서 연어를 기다리듯이 저 무거운 몸으로 어떻게 고기를 잡나 싶지만 결국은 때를 기다려 최선을 다해 원하는 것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곰처럼 결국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실 꼭 맺기를 바라봅니다. 이제 결론 카드까지 도달했습니다. 먼저 왼편에 장작 역방향 그림이 보이는데요. 사소한 질병이나 타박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무슨 작업을 하거나 물건을 자르거나 운동을 할 때 결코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이 최우선인 점 꼭 명심하도록 하십시오. 위쪽에는 악마 오른쪽 방향 그림이네요. 복수의 감정을 키우는 것은 불쾌감을 증가시킬 뿐이다. 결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을 하는데 상대가 너무 난폭하게 한다거나 또는 뭔가 억울한 일을 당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건 역시 지나간 일인 만큼 괜히 씩씩거려봐야 본인만 정신적으로 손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다음 주 약간은 부처님의 마음으로 한 주를 보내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 한 주는 분노 조절 잘 하셔가지고 정신적 피해 없으시길 바라봅니다. 오른쪽에는 여우 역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타인을 무작정 믿고자 하는 감정에 주의하는 것이 좋다. 실제로 여러분들께 말도 안 되는 물건을 팔려고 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또는 블로깅에 속아서 실망스러운 물건을 손에 쥘 수도 있겠습니다. 또 요즘 유튜브에 잘못된 소식들이 많은데요. 그것에 낚일 수도 있겠고요. 다음 한 주는 어떠한 소식이나 정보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한 번쯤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러시안 전방만 빼고요. 마지막으로 아래쪽에는 숲 오른쪽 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규모가 크고 즐거운 공동체에 참여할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라도 동호회 활동을 하거나 사람들과 함께 운동을 하거나 뭔가 취미 활동을 하시는 분들 조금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틀림없이 생각보다 훨씬 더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그림은 올드 집시 카드에서 공원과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여러분들은 길할 징조가 있으니까 요 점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B카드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여러분들께서 골머리를 썩고 있던 일, 이제 그것으로부터 탈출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듣는 것만으로도 참 희망적인 한 주네요. 부디 이 부분 모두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감정적으로나 또는 육체적으로나 다칠 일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편안하게 그리고 주의 깊게 생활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이것으로 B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주 토요일 주간 점방 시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무탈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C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매칭된 그림은 외가리 정방향이네요. 주거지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혹시 어딘가로 전근을 가시거나 이사를 하시거나 그리고 외근을 하시는 분들 또는 장거리 출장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 둥지를 털었던 곳에서 다른 곳으로의 이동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그 이동이 결코 나쁘지 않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장이 걱정거리신 분들 또는 이사에 뭔가 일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신 분들 아무런 걱정하실 필요 없어 보입니다. 다음 한 주만큼 여러분들의 이동수는 아주 맑음입니다. 다음으로는 악수 오른쪽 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사랑 또는 친밀감으로 맺어지는 관계가 생길 수 있다. 간단히 말해서 1대1의 대인관계가 아주 좋을 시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싱글이시거나 또는 마음 맞는 친구가 그리우셨던 분들 다음 주 주변을 한번 덧터보십시오. 또 어쩌면 외가리 정방향 그림과 이웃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이동한 그 장소에서 뜻밖의 인연을 만날 수 있음을 의미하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다 설레네요.
단검 왼쪽 방향 그림 매칭되었습니다. 자존심에 손상을 입을 일이 있다. 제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갔습니다. 상대는 여러분들께 악의를 가지고서 휘두르는 단검은 아니지만 어쩌다 보니 그것에 상처를 입게 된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무심코 던지는 이야기 또는 의미 없는 말에 너무 상처 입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워낙 가볍게 입은 상처인 만큼 그 순간만 지나고 나면 별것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심장 왼쪽 방향 그림도 매칭되었네요. 환희와 기쁨이 떠나지 않는다. 게다가 앞쪽에 악수 오른쪽 방향 그림이 있는 만큼 사람 간의 관계가 시작되고 그 관계로부터 환희와 기쁨이 떠나지 않는다라고 해석되는 부분입니다. 즉 싱글이시고 연인을 기다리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반갑고 기대되는 그림 중에 하나네요. 이 봄날과 같이 좋은 소식 왔으면 좋겠습니다. 꼭 싱글 탈출하시고 벚꽃 구경 혼자가 아니라 둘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기사 정방향 그림이 매칭되면서 결론 카드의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먼저 기사 정방향 그림은 당신은 기쁜 소식을 전해 듣게 될 것이다. 특히 관공서나 조금 공적인 소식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정부나 관공서 또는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회사로부터 공식적인 발표를 기다리시는 분이라면 다음 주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고양이 오른쪽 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친절함 속에 숨어있는 발톱을 주의하는 것이 좋다. 어쩌면 위쪽에 나왔던 단검 왼쪽 방향 그림과 비슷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주 가깝고 친밀하지만 가끔 가다가 마음에 상처를 입히는 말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주의하시면 되겠네요. 하지만 그 사람과 친밀한 만큼 쉽게 미워할 수도 없으니까요. 그저 삭히고 여러분들이 참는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또한 지나갈 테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상처 입지 마시고 그저 무던하게 지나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성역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만성적인 질병을 주의하는 것이 좋다. 즉 여러분들의 생활습관이나 식습관 때문에 가지고 있는 지병이 도질 수가 있겠는데요. 너무 과식을 하거나 또는 피해야 할 음식을 어쩔 수 없이 먹거나 또는 여러분들의 자세가 잘못되지 않았는지 한번 점검해 볼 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디 다음 주 평소 앓고 있는 지병이 있으시다면 잘 돌보도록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아래에는 달 오른쪽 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참을성이 있다면 결국 원하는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조바심 낼 필요가 없다라고 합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테니까요. 그저 은은한 달빛처럼 그것에 대해서 주시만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그 고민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는 은은히 광명이 비춰지고 있음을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이것이 앞서 나왔던 기사 정방향과 관계된 일일까요? 오랫동안 고대하고 기다려왔던 일이라면 여러분들이 딱히 무엇인가 하지 않더라도 결국 해결될 일입니다. C카드를 픽하신 분들 다음 한 주 연애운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것 때문에 즐거운 일도 행복한 일도 많이 생길 것 같고요. 하지만 누군가의 말 한마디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을 일이 있는데요. 그냥 잊으려고 노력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거 두 가지만 주의하시고 신경 쓰시면 훨씬 더 알차고 행복하고 안전한 한 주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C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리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주 토요일 주간점방 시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무탈하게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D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매칭된 그림은 사과 정방향입니다. 즐거운 일이 생길 것이다. 엄청난 일까지는 아니겠지만 직장 상사로부터 칭찬을 받거나 또는 누군가에게 가벼운 선물을 받고 왠지 이번 한 주는 술술 잘 풀려나갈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 정도의 그러한 일일 겁니다. 이건 마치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께 힘을 북돋아주는 비타민과 같은 역할을 할 텐데요. 부디 사과 하나를 깨문 것처럼 산뜻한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낮 왼쪽 방향 그림도 매칭되었습니다. 조만간 재앙으로부터 탈출할 것이다. 지금 당장 곤란한 상황에 빠져 있거나 무엇인가 일이 풀리지 않아서 이렇게 운이 나쁠 수가 있나 고민 중이신 분들, 아마 이제 그것의 끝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여러분들 위협하던 낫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또 반대로 삶에는 리듬이 있듯이 재앙이 사라지면 다시금 행운이 찾아오기도 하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좋은 일만 찾아올 것이다 라고 믿으면서 다음 주를 기다려 보도록 하시죠. 클로버 오른쪽 방향 그림 매칭되었습니다. 오해에서 기인된 희미해진 행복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시는 것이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행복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한두 가지의 고민거리 때문에 약간은 희미해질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잘한 고민은 그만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얻게 된 행운과 행복에 더욱더 집중하셔서 그것을 즐기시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가온 행운 그대로 온전히 즐기시길 바라봅니다.
고양이 오른쪽 방향 그림도 매칭되었습니다. 누군가의 친절한 태도 속에 숨겨져 있는 발톱을 주의하는 것이 좋다. 겉으로는 고양이처럼 귀엽게 생겼지만 어쩌다 보니 발톱에 팔을 긁힐 수가 있겠는데요. 외형이나 말투만 보고서 갑자기 마음을 놓는 그러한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생판 처음 보는 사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애정하고 있는 사람으로부터 갑자기 독설을 듣게 되거나 조금은 상처가 되는 직언을 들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상대에게 애정을 가진 만큼 딱히 미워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한숨 푹 내쉬고 그러려니 하며 넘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다리 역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자유롭길 원한다면 틈을 메어줄 다리를 만드는 것이 좋다. 즉 여러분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면 가만히 앉아서 손 놓고 있기보다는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구상하고 적극적으로 실행하는 것이 좋다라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게다가 앞쪽에 낫 왼쪽 방향 그림, 재앙으로부터의 탈출이 스스로의 힘으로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이해하기도 되네요. 다음 주 가만히 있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보십시오. 그 결과는 꼭 좋을 겁니다. 노력하는 만큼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일주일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결론 카드까지 도달했습니다. 먼저 왼편에 영구차 정방향 그림이 있는데요. 질병을 주의하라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의 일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건강의 이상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과 직접적으로 연계된 것이 있다면은 앞쪽에 낫이 정방향이 되거나 장작 정방향과 함께 나올 때가 있겠는데요. 앞서 중복 징후가 없기 때문에 혹시 내 몸이 별로 좋지 않은 게 아닌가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숙녀 왼쪽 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공손한 태도가 위선일 수가 있다. 때마침 앞쪽에 고양이 오른쪽 방향 그림이 매칭이 되어서요. 누군가를 만나서 좋은 인상을 받았는데 그것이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주 만나는 사람을 조금 주의하도록 하십시오.
오른쪽에는 곰 정방향 그림이 있습니다. 행복이 당신을 지나쳐가진 않겠지만 주의하는 것이 좋다. 이 그림 역시 앞서 나왔던 클로버 오른쪽 방향 그림과 비슷한 의미를 지니고 있네요. 완벽한 한 주는 될 수 없습니다. 무엇인가 굉장히 일이 잘 풀리면은 또 반대쪽에서는 근심이 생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꼼꼼히 살피시면 오히려 좋은 것만 기억에 남는 그러한 한 주가 될 수가 있다는 점 마음속에 잘 새겨두도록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아래쪽에는 달 왼쪽 방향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퇴보에 기죽을 필요 없다. 그건 역시 시간이 해결해주고 결국은 잘 흘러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잠시 지체되거나 일이 조금 막힌다고 해서 이 그림처럼 풀죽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내온 것을 보면서 더욱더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들은 나머지도 모두 다 쟁취할 수 있으실 겁니다. D카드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들, 여러분들이 목표로 삼고 있는 일 100 중에서 80만 해내고 나머지 20을 못했다고 해서 불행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80을 해낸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가치 있게 한 주를 쓴 것이니까요. 나머지 20도 차근히 노력하다 보면 결국 채울 수 있으실 겁니다. 4월 첫째 주 부디 못한 것에 아쉬워하지 말고 해낸 것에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한 주 되시길 바라봅니다. 이것으로 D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리딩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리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 토요일 주간 점방 시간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무탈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